네, 다음에는
네. 네, 이제 미사협의 활동에 다 함께 동참할 것을 약속하며 오늘의 발대식을 마무리하는 만세삼창을 하도록 할 텐데요.
네.
네, 만세삼창은 공동대표이신 김정권 국사찾기협의회 회장님께서 선창해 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정권 회장님이십니다.
만세삼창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로 가는 역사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대한민국 미래 만세, 두 번째는 매국사학 추방 만세, 세 번째는 민족 저력 바른 역사 만세, 이 세 가지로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이니까 있는 힘을 다 쏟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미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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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국 사학 추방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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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 저력 바른 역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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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자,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만세삼창은 공동대표이신 김정권 국사찾기협의회 회장님께서 선장과 모두가 함께했습니다.
네.
자, 우리는 오늘 식민사학을 청산하고 올바른 역사를 세우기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쳤습니다. 단순한 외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민족사관에 입각해서 충분한 자료와 논리로 식민사학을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힘찬 함성이 온 누리에 울려 퍼졌습니다. 올바른 역사를 되찾을 때까지 이 함성이 끝없이 울려 퍼지기를 기대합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